안녕하십니까. GBA 농업뉴스입니다. 기술원은 최근 이상기상으로 오미자 개화기에 서리 피해가 예상됨에 따라 재배 농가의 철저한 관리와 예방을 당부했습니다. 오미자는 봄철 서리로 인한 피해가 가장 심각한 작물로 피해 발생 시 전체 수량의 80%가 감소하기도 합니다. 특히 지난해 5월에는 오미자 주산지인 문경시 동로면에서 모두 4번의 서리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이 중 3회는 상순에 집중됐고 1회는 중하순에 나타나 늦서리 피해도 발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재배 농가에서는 서리 발생 시기에는 기상예보에 주의를 기울이고 농장형 맞춤 기상재해를 예보하는 농업기상재해 조기경보 시스템을 활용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최근에는 서리와 저온 피해가 동시에 발생하는 경우가 많아 비가림 시설을 활용한 방제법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오미자 비가림 시설은 높이 2m 지주 위에 설치돼 내부 기온이 외부보다 4도에서 5도 낮아 생육에 유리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 고온 피해 예방 효과도 있어 기후변화에 대응해 효과적인 방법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한편 봉화약용작물연구소는 현재 오미자 전용 보급형 비가림 시설을 개발 중에 있으며 설치 비용을 최소화하면서 기후변화에 대응은 극대화할 수 있도록 설계돼 향후 농가 보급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기후변화가 농업의 가장 큰 화두로 떠오르고 있는 가운데 최근 구미스마트농업연구소는 고온기에도 꽃 색깔의 변화가 적고 생육이 좋은 스프레이 국화 새 품종을 육성해 품종 보호 출원했습니다. 이번에 개발한 국화 품종은 포미엔디, 로지엔디, 레드퐁엔디 세 품종으로 먼저 포미엔디의 경우 해외 품종을 대체하기 위해 개발됐습니다. 백색의 아네모네 꽃 모양으로 줄기 직경이 5mm로 굵고 튼튼해 재배가 쉬우며 꽃 피는 데 걸리는 일수가 7주 정도입니다. 로지엔디는 분홍색의 반겹꽃 모양으로 꽃의 직경이 2.7cm로 작고 줄기당 착화수가 20.3개로 많습니다. 꽃 피는 데 걸리는 일수가 6주 정도로 짧은 것이 특징입니다. 레드퐁엔디는 적색의 폼폰 꽃 모양으로 꽃잎수가 173.7매, 착화수가 14개로 많습니다. 개화 소요 일수는 7주 정도이며 고온기에도 탈색이 적습니다. 이번에 육성한 품종들은 고온기에도 꽃피는 반응이 짧고 안정적이며 꽃 색깔 변화가 적고 병해충 저장성 특성을 갖추어 재배 농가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한편 2023년 기준 절화국화의 전국 재배 면적은 296헥타르, 생산액은 389억 원으로 화훼류 중 재배 면적이 가장 크고 생산액도 두 번째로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기술원 소속 연구지도 공무원들이 모여 만든 학습단체인 스마트농업연구회가 지난 28일 수직농장 전문가를 초청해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세미나는 최근 관심을 모으고 있는 수직농장 현황과 사례 분석을 통한 연구 방향을 수립하고 현장 적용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첫 번째 발표는 그로와이즈 윤영범 대표가 수직농장 시설 설치 사례를 주제로 국내외 대표적인 수직농장을 소개하고 설계 및 설치 경험을 바탕으로 한 다양한 사례를 공유했습니다. 수직농장 시설 설계, 시스템 구축, 생산 환경 조성 등 구체적인 실행 방안을 제시해 참석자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어 충북대학교 오영민 교수가 수직농장 산업의 미래 전망을 주제로 기술 발전 동향과 함께 미래농업 환경 변화에 따른 중요성과 가능성을 심층적으로 분석했습니다. 또 수직농장의 사회적 경제적 가치를 강조하며 대한민국 농업의 미래를 선도할 수 있는 핵심 기술로 자리매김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참석자들은 수직농장의 개념과 특징, 건축 및 시스템 기술, 생산성 향상 효과 등 주제별 발표와 토론을 통해 수직농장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상으로 5월 첫째 주 농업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